언제나 내 안에 그대가 있어. 내 사랑 당신뿐이라고. 이 세상 모든 걸 다 준다 해도 바꿀 수 없는 내 사랑. 그대를 만난 건 행운이었어. 운명 같은 내 사랑 당신이 좋아. 영원토록 바라보고 싶은 당신이 없으면 사랑도 없어. 나에겐 당신뿐이라고. 하루도 안 보면 나는 못 살아. 오로지 당신뿐이라고. 이 세상 모든 걸 다 준다 해도 바꿀 수 없는 내 사랑. 그대를 만난 건 행운이었어. 운명 같은 내 사랑 당신이 좋아. 영원토록 바라보고 싶은 당신이 없으면 사랑도 없어. 나에겐 당신뿐이라고.
영원토록 바라보고 싶은 당신이 없으면 사랑도 없어. 나에겐 당신뿐이라고.
자, 당신뿐이라고 좋다. 박수. 다 좋네.
내 사랑 당신뿐이라고.
당신뿐이라고.
또 이분은 부산에서 활동하신 작곡가인데 또 여기 오셔서 직접 또 최호 씨, 최호 작가님 잠깐 인터뷰.
어떻게 되시죠? 성함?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유, 그래도 의상이 제일 낫네 그래도.
자주색으로 딱 입고 오늘 여기 무대 커튼하고 색깔 딱 맞춰서 입고 나오네.
아이고 우리 그러니까 아유, 그래도 강진 씨에게 당신뿐이라고 어떻게 이 곡을 줄 생각을 했어요?
제가 그 강진 씨를 주려고 준 게 아니고 강진 씨가 듣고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밤에 자고 있는데 그 어디서 들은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가지고 그 노래 누구 주었냐고. 그래서 다른 분은 사실상 부르려고 가져갔다가 제가 볼 때 맛을 못 내더라고.
별로 이야기.
그래서 강진 씨가 아, 딱 맞겠구나. 그래서 쓰면서도 이 강진 씨를 생각을 했는데 제가 감히 전화를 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안지는 한 10년 넘었죠, 우리.
네.
옛날에 그 부산 유랑극단에서 저는 그때 심사를 보고 강진 씨는 잘 나가는 가수였기 때문에 제가 전화를, 예, 제가 전화를 먼저 못 드리고 있는데 전화가 왔더라고.
예. 감히 나한테 말을 못 붙이지. 예. <laughs> 예.
예. 그래서 기회구나 싶어가지고.
아주 아주 좋으신 분이고 실력 있는 분이시고.
실력 있는.
예.
그럼 당신뿐이라고 선생님이 부른다면 어떻게 부르죠? 당신
내 사랑 당신뿐이라.
아, 당신뿐이라고 그게. 아, 끝에 그게 지금 바로 나와. <laughs> 나에게 당신뿐이라고.
<laughs> 아니, 더 간드러지는데 저보다.
강진 씨랑 똑같이 하네.
저도 저지만은 저 제자가 저 많이 와가 있어요.
나에게.
예, 제자 나인숙이라고.
네? 네, 제자. 수석 제자. 예.
예, 이번에 노래를 강진 씨가 하라 그랬는데 몸이 지금 안 좋아가지고 오늘 노래를 못 예.
아,
예. 나연숙 씨도 감사하고요.
그러니까
우리 강진 씨는 강진 씨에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강진 씨를 사실은 저 같이 앉아 얘기도 했지만은 과가 같은 과예요. 나훈아 과. 아, 이래가지고 예.
나훈아 얘기 무지하게 많이 나오냐?
<laughs> 근데 처음에 강진 씨가 나훈아 씨 노래 땡불을 가지고 해놔놓으니까 아, 역시 자꾸 나훈아 말이 자꾸 나오네요.
그 선배는 이상하게 집.
네.
워낙 뭐 그 땡벌이라는 노래를 가지고 최고의 스타가 됐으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강진 씨 어떤 가수입니까?
내 사랑.
강진 씨야말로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옆에 계신다고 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꺾기 하나는 끝내줍니다. 예, 꺾기.
꺾기 하나. 그러면은 좋아요. 저는 어떤 가수예요? 저는.
아, 조영구 씨는 저는 아주 유명한 MC로만 알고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노래 진짜 잘하시네. 곡을 혹시라도 다음에 <laughs> 예. 오늘 제 노래하는 거 보고 놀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야, 실력 인정받았어.
<laughs> 좋은 작곡가 뒀네.
예.
예, 매스컴을 통해서 들어 많이 봤어요. 봤는데 오늘 노래를 더 잘하셔.
작곡가님 사랑합니다. 네. 아, 좋은 작곡가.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